하, 아, 아, 아. 음, 잘 나오는구만. 어제는 아, 많이 튕겼어요. 하다가 튕겨서, 하다가 한 시간 더 하다가 튕겨서 그 한 시간은 동영상 날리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가야 돼, 대학교.
Lizel.
자, 대학교 갑니다. 어우, 소리 지르지 말고 대학교 가자야.
Novo. Buzzo. Penta Meso Abu. <laughs> Jizzle.
아, 다시 가서 또 다시 해야 돼.
Yelakeki.
여러분 저장을 생활합시다.
Mafuha.
누르고,
Norn. Melindia Kaza.
Wajo.
자, 대학교, 어, 왜 안 눌러지지?
Ushta.
가끔씩 렉으로 안 눌러지더라고요. 어, 유튜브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이요. 반가워요.
Ya Grelic.
Bob.
일단 자고 대학교 가자. 아, 다시 해야 돼. 마음이 아프다.
Eba.
얘가 맨날 여기 있어요. 지금 부인이 죽은 뒤로는 어우, 난리 났어 아주.
Ogle.
나가, 나가. 내 방에서 나가. 와이프가 오해한단 말이야. 뭐 심지어 샀다고요? 어우, 어우, 어떻게 뭐뭐 샀어요?
Abarab.
Zopaz.
Chilakadin.
뭐뭐 샀어요? 나가주세요. 나가, 나가. 제발 나가라. 내, 내 집에 오지마. 내 방에 오지마. 신혼부부 방이야. 신혼부부. 신혼방이야.
Blarg. Gazing.
저 제발 나가주시겠어요?
Nasu. Sukindop.
르네, 아, 이런 거 아니다.
Was
유튜브님 뭐뭐 샀어요?
Ah, Naka.
Dirty. Boscano.
큰일일세. 잠을 자야 되는데. 자고 나가라 얘들아. 제발. 제발 나가라.
Rudaka.
됐, 됐다. 소소. 가족 구성만 허용. 이렇게 해야겠네. 야, 여긴 딱 쟤 둘만 오자. 둘만 오자. 신혼방이잖아. 뭐 할지 몰라. 스타터 팩이요? 아, 그럼 재밌죠. 그거 하다가 뭐 달콤살벌 커리어나 아니면은 이제 세계 여행으로 가시면 돼요. 딱입니다, 딱.
Yasuni Hoob? Brett. Tasini Red.
일단 너는 이거 고치자. 우리 와이프 살아돌았으니까 고치자.
Ah.
어때요? 심즈 할만해요?
Arna Nikai Janza.
뭐 타코쳐? 어! 자, 이번 경기 네티와 네티와 둘두치킨 가면 둘, 네티와 둘두치킨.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스펙은 아마 둘둘치킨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과연, 과연. 자. 아, 이거 숫자판이, 아, 읽지 못하겠어요. 뭐라 써있는 거야? 사 대 육인가? 턱, 턱. 그렇지. 아유. 사, 아, 사 대 칠 맞네요. 사 대 칠이네요. 네트에 얘기해주세요. 턱. 사 대 팔. 아, 이렇게 되는구나. 그렇지. 나 읽을 수 있어. 심저를 읽을 수 있어. 덕, 덕. 네트가 바로 나, 아, 아직 아니네요. 씨디케이하고 드-, 들어간 중이에요. 아, 이제 하는구나. 심지어 모르는 건 꼭 물어봐요. 모르는 거 있으면. 아, 이거 둘루치킨이 발렸어. 어? 졌어요? 아이고, 보면 안 되지, 이런 건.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나는 우선, 그래, 잠 따위 사지 말자. 잠 따위 안 잔다. 음, 이사를 가자. 아, 이사를 한다. 대학교 가야지. 대학교 가면은, 다음. 대학교 가면은 수업이 없던데, 맨날. 음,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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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어, 우리 와이프랑 갑니다. 비즈니스. 섹시리노. 어, 얘는 체육 가려고 했지만, 커뮤니케이션이 뭐지? 어, 점술가 직업군? 경영학과 뭐지? 사업범죄 교육. 커뮤니케이션. 인맥이잖아, 인맥. 권력, 시몰레온 권력. 아, 일단은 저는 비즈니스 나오고요. 와이프는, 얘는 기술은 뭐야? 군대, 법 집행 직업군. 법 집행 직업. 기술 배우자? 아, 그래. 기술 한번 배워야 돼. 아, 요즘 시대가 어떤데 기술 배워야지. 어, 됐어. 이 정도면. 일 학기 기술 배우자. 나 가서 저장할 거야. 저장 꼭 할 거야. 가서 무조건 저장이다. 음. 아우셔. 로딩 너무 길어. 출판사에 뒤섞인 기억. 출판사에 뒤섞인 기억? 아니, 안 찾아요. 찾다가 렉 걸려도. 빵 훔치는 장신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셨네요. 렉만 걸리지 말자, 진짜. 나 가자마자 저장한다. 가자마자 저장한다. <laughs> 진짜. 아, 그놈의 저장. 저번에 나간 거 죄송하다고요? 뭐, 뭐 나갔어요? 뭐, 뭐 나가요?
뭐 나갔어요? 아, 그랬어요? <laughs> 기억 안 나는데. 컴퓨터랑 했나? 괜찮아요, 뭐 어때? 아, 그래요? 아, 죄송한 게 뭐 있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 그랬었나? 뭐, 뭐였지? 네, 그러니까. 원래 막, 막 나갈 뻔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 거 다 알죠. 아이, 오래 걸린다, 로딩이. 특히 대학교 가는 로딩이 좀 길더라고요. 아, 대학교 가서 무엇을 할 것이냐. 그냥 놀 거예요. 우후! 왔네요. 여기 들어올 때 너무 기분이 좋아. 어! 어, 렉이었죠? 어. 아, 어디를 가볼까? 좀 색다르게. <laughs> 이 대학교를 몇 번째 온지 모르겠어요. 맨날 튕겨 저장이 안 돼서 다시 오고 다시 오고, 어, 마, 마치 약간 엣지 오브 투모로우 같이 됐어요. 음, 이번에는 기숙사 안 들어갑니다. 아, 기숙사 뭔가 넓기만 하고 쓸데없어요. 어, 여기 뭐야? 여기 완전, 완전 학교권. 어, 학교 바로 앞에. 정문 삼 초. 어, 이 정도면 돼요. 이런 때가 또 집값이 비싸고 월세 잘 나온단 말이지. 가자. 학교가 바로 보이면은, 어우, 월세 비싸. 잘 나가고 방이 공실이 없어. 요즘 이제 과, 과제 같은 게 많기 때문에 학교에서 막 자는 분, 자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특히 미대나 뭐 그런 분들. 그래서 차라리 아예 집이 가까워야 돼요. 안 그러면 학교에서 자더라고요. 음, 아유, 좋은가 봐. 아이고, 어떡해. 아유, 고맙다, 좋아해줘서. 그렇다면 이제, 어, 여기를 이제 뭔가 느낌 있게 꾸며야 되는데, 어, 기본 집 치고 완전 이쁜데? 어, 옥탑방! 옥탑방 괜찮은데? 이 옥탑방을 로망 있게 좀 꾸미고 싶다. 돈이 없네요. 자, 돈, 돈 좀 벌고. 금방 벌어요. 지난번에 봤죠? 어떻게 버는지. <laughs> 이거 팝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스타기 때문에 우리 또 팬들이 이렇게 선물해줬네요. 반지하요? 완전 리모델링 했죠. 완전 리모델링. 더 이상 반지하가 아니고 삼 층까지 올라갔어요.
음흠. 완전 이쁜데. 이게 뭐야? 그냥 도보인가? 이런 거 왜 만들어놨지? 어, 이번 방은, 음, 지하를 만들까? 어디 보자. 머리를 좀 써볼게요. 이게 왜 올라가 있지? 토대가 높구나. 토대가 이 층 토대가 되는구나. 보고, 보고 싶다고요? 아, 유튜브로 보면 돼요. 유튜브에 있습니다. 다 있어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작업 과정까지 다 있어요. 이뻐요, 집. 이건 잽도 안 돼요. 엄청 이쁩니다. 이거를 일단 좀 바꿔야지 제가 대학 다닐 맛이 나겠죠. 너무 집이 아직 덜 이뻐. 이쁜데 덜 이뻐요. 어, 근데 이 집이 괜찮네? 음. 심즈가 기본 심은 별로라도 기본 집은 좀 괜찮네요. 역시 대학교. 우리나라처럼 주택으로 바꾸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거고, 그냥 약간 여기 대학교의 분위기 맞게 꾸며보겠습니다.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 아, 나 이거 지붕 건들지 모르는데. 빠빠빠빠. 원래 이런 지붕이었어? 와우. 이거를 좀 내야 되는데. 뭐 하다 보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톡톡톡톡톡 해주고, 지붕 톡톡톡톡 파샤파샤파샤 해주고, 이쪽으로 문을 열어준 다음에 옥탑을 끌어와서 이쪽에 대주고, 이렇게 해서 하고. 내 땅이 어디까지야? 어, 여기까지죠. 땅 넓네. 여기다 딱 수영장 해주고, 여기다가 딱, 어? 이렇게 반지 해가지고 기숙사 팍! 어? 넣어주고, 룸메이트 딱 해주고. 어, 각 나오는데? 이 대학교를 좀 꾸며, 여기를 좀 꾸며놓으면요, 제가 계속 올 겁니다. 계속 오기 때문에 미리 미리 꾸며놓는 게 좋겠죠. 음흠. 여기를 신혼방으로 할까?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음, 그 다음에 아닌가? 원, 투, 쓰리, 포 할까? 문을 한번 달아야 되는데. 이쪽 문 달려면 하나 둘, 안 된단 말이지. 한 칸 더 넓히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뭐 이렇게 많이 갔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거 지붕이 될래나 모르겠네. 지붕이 이대로 안 올라갈 거잖아. 아, 지붕이 있으면 어려워, 확실히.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빠빠. 우선은 이거를 막 깔아줍니다. 그냥 그냥 깔아. 그냥 까, 그냥 깔아. 몰라 그런 거. 배열 따위 필요 없어요. 일단은 필요 없습니다. 그냥 깔면 돼. 아, 맞다. 토대가 다르지. 아, 높이. 아, 맞다. 곤란하대. 토대가 있어가지고 맞추기가 어렵네. 받칠 수가 없는데. 딴딴딴딴딴. 돈 많이 들겠는데 이거. 아, 이거 보수공사가 좀 걸릴 것 같아요. 돈이 은근히 많이 드는데. 자, 요 정도 깔아주고 또 한번 깔아주. 저거 이 층 어떻게 썼지? 저 이 층 나 할 줄 모르는데? 렉 안 걸리죠? 그때랑 다릅니다, 확실히. 아, 사선이구나, 이게 사선. 뭐야, 왜 이래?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이런 것도 있었어? 오, 이쁘다. 오, 몰랐, 생겼나 보네. 대학교라서 그런가? 그때랑 다르게 렉을 좀 안 걸리게 좀 해봤습니다. 좀 풀었어요, 렉을. 와, 이거 위층 어떻게 하지? 높이 조절을 어떻게 해? 뭐 키를 누르나? 뭔가 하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교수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거 높이를 어? 어? 아니지. 이거 아니고. 높이를 높이고 싶은데 높일 줄 모르겠네. 내 공사를 못하네. 예, 교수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내 옥탑의 꿈은 날아가는 것인가? 아, 저거를 잊자니 토대가 안 받쳐주고. 이거 어떻게 머리 쓸 수 없나? 이걸 어떻게 하지? 빠빠빠. 요거를 안 나온단 말이죠, 여기까지. 갈 수 있나? 제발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아, 이게 최대네.
이게 최대면 안 되는데. 그럼 얘를 좀 끌어오면 되나? 그러면은 바닥에 깔릴까? 안 깔리네요. 아, 이게 최대야. 사이즈가 안 맞는데. 응? 사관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셨네요. 이걸 당겨버리면 될 것 같은데. 꽃 치워. 꽃 필요 없어. 이따 놓을 거야. 그렇지! 토대. 아, 그래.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끌어올 순 있다. 좋아. 잠깐 빌리자. 토대 잠깐 빌리고. 어, 근데 이렇게 해도 이쁘겠는데? 그래, 뭐 수영장 여기다 놓고, 어? 반지 여기다 한번 뚫어주고. 괜찮겠는데 이쪽에 이거 계단 필요 없잖아. 네, 추천 고맙습니다. 추천 고마워요. 아, 사관님 고맙습니다. 반지하를 뒤로 들어가서 이렇게 여기다 파티 한번 열어주고, 음, 여기다가는 그냥 아름답게 테라스를 한번 이렇게 이어가자. 리모델링을 좀 해줘야지. 아무래도 기본집이라도. 아, 이쁘긴 해도 좀 약간 대학에 맞게 파티 타임 할 수 있게. 두둠둠. 뒤에는 끌어오기가 좀, 어, 뒤에는 약간 원예를 할 수도 있고 그냥 뭐 뭔가를 하겠어요. 수영장 놓을 거고. 원래 이건 차고 느낌인데, 아, 차고 느낌 필요 없어요. 차고 어차피 필요 없어요. 쓸데없어, 차고는. 차고 사칠 분. 이 색깔이 맞나? 어, 이것도 아닌데? 어따, 못하냐? 허, 걸라 고마해. 그래, 이걸로 하자. 그나마 비슷하다. 여긴 좀 밝은 거지, 그냥. 어, 물을 많이 써서 밝은 것뿐이야. 인사해주는 비제이 처음 본다고요? 어, 왜요? 왜 처음 봐요? 많을 텐데? 제가 처음이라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약간 화단 느낌 나게 흙을 좀 뿌려줘야 되는데, 아, 솔직히 난 제가 잔디 이런 거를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집 근처에. 난 돌이 좋아. 흙이나 돌이 있어야 좀 약간 진짜 집 같단 말이야. 카메라 보고 안녕히 가요. 아, 그래요? 아, 하긴 그렇죠. 아무래도. 예, 카메라 보고 하는 사람은 좀 드물 거예요. 준호, 준호님 안녕하세요. 준호님 반가워요. 오셨네요. 아이고, 길을 지어버렸어. 길 따위 필요 없다. 다 내 길이야. 가면 길이야. 아, 감사하다고요? 아이고, 감사하긴요. 와주신 것만으로 감사하죠. 이 심즈가, 아, 방송이 잘 되는 편은 아니에요, 심즈는. 제가 다른 방송하다, 다른 게임 하다가 이 심즈를 틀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오는 편은 아니에요. 심즈 검색이 별로 안 돼서. 준호 hi. 준호 hi. 아, 이거 언제 칠하고 있냐, 이거. 이게 집이 넓구나. 아.
그래, 이게 비싸 보여야 돼. 어? 나름 성공하고 대학교 온 건데 비싸 보여야지. 어, 그래. 역시 이게 좀 더 이뻐. 아닌가? 어, 아, 어, 음, 어우, 잔디를 깔면 더 이쁠래나? 어, 잔디가 나을 것 같아. 다행히 컨트롤 Z가 먹히죠. 네. 아, 잔디 색깔이 안 맞아가지고 이거 큰일일세. 잔디 색깔을. 아, 일이 좀 곤란해 돼버렸어. 아, 너무 초록색이고. 어디 갔니, 저 색깔? 아, 옆에랑 색깔이 너무 안 맞는데? 이뻐요, 그래도요? 아, 고맙습니다. 아, 오늘 심즈만 하냐고요? 아니요, 하다가 아마 또 반쯤 롤 하겠죠, 롤? 나 뭔가 막 지, 아, 이거, 이거 지워도 되고. 아, 저걸 내가 이것 때문에 안 했구나. 이걸 냅둘게요. <laughs> 그래 낫겠다. 이따 온다고? 아, 그래? 뭐 심즈 보기 싫어? 그래, 가버려. 다음에, 어, 이따 봐. 이따 봐, 준호. 빠빠이. 어, 그리고 여기다는 이제 옥탑이죠, 옥탑. 아, 로망이에요, 로망. 이거를 이렇게 위에를 덮을까? 이거를 일로 줄이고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막 깔아줍니다. 막 깔아요, 그냥. 괜찮아요. 막 깔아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끌어오는 거죠. 응? 달러? 아, 이거를 조금만 더 딱 여기 맞춰야 좀 이쁠 것 같아. 아, 여기, 아, 막혀있구나. 저길 받쳐줘야 되는데? 됐지. 이 정도로 깔고 끌어옵니다. 아, 운동 때문에 준호. 아, 운동 열심히 하네. 초등학생 때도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해. 대단하구만. 어, 왠지 이렇게 불안한 느낌은 이 렉이 걸린 느낌. 네. 어, 렉 걸리지 마라, 제발. 나 불안해. 튕기지 말자. 저장을 좀 할게요. 어, 깜짝이야. 아, 저장해야 돼, 저장해야 돼. 어제 저, 저, 저장, 저장을 안 해서 한 시간 한 이십 분 한 거 날라갔어요. 저장해야 돼. 대학교 오는 것도 렉 걸려가지고. 아, 맛있다.
이게 파인애플 주스인데 맛있더라고요. 파인애플. 소화도 잘 되고. 음흠. 톡톡 끌어오고. 사관님 운동할만해요 요즘? 여기를 이렇게 해서 옥탑 느낌 팍 나야 되는데 안 되겠다. 테라스 놔, 테라스 놔야겠다. 지붕 이쁘게 하지 말자. 아, 저 인사 보고 방송 보게 됐어요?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인사 자주 할게요. <laughs> 어깨 삐어서? 아, 어깨 정말 조심해. 어, 주씨, 아, 알씨, 말로 주씨 알지? 아, 사관님은. 아, 이거 진짜, 그쵸? 괜찮죠? 이거 누가 계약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권리금 많이 줬을 건데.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어깨 조심해. 운동할 때 어깨 조심해야 돼요. 제가 군대에서 운동 잘못해가지고 어깨 나갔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거 안 들어요. 철봉만 해요. 철봉이랑 팔굽혀펴기 이런 것만 해요. 어깨 조심해야 돼요, 정말. 아, 이렇게 안 이쁘게 해놨어, 집을. 응? 아, 아까 이쁘다고 했는데 안 이쁘네. 잠깐만. 이거를 검은색으로 좀 칠. 아, black and white 너무 좋아. 너와 나, black and white. 어깨에서 두두둑 소리? 어휴, 그 정도까지 했어? 아유, 조심하지. 왜 그랬어요? 두두둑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빵엄치는 장신님은 어떻게 암톤트를 또 보고 이렇게 버티셨어, 그렇죠? 그, 그때. 암톤트 방송을 처음으로 봤잖아요. 빵엄치는 장신님은. 뭐야, 왜 난, 왜 너는 되고 난 안 돼? 얘네 건축법이 가난가? 왜 이렇게 나는 안 되지? 신기하네. 내가 모르는 건축법이 많구나. 제가 건축을 많이 안 해요, 저는 심즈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건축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톡, 톡. 아마 실제로 이렇게 건축하면 망하겠죠? 아, 끝에 있어야 될 것 같아. 먼저 울타리부터, 울타리부터 치면 되나? 아, 자, 이거부터 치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때 꿀잼이었다고요, 암턴트? 어, 멘탈이 강하신 거예요. 뭐 기둥 많을 필요 있나? 기둥 까실 거 없어도 돼. 요즘 하나 해, 불안해 보니까 해주고. 딱 봤을 때 이상해 보이지만 않으면 되는데 되게 이상하네. 기둥이 뭔가 되게 비대칭이에요. 또뚱. 어, 동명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리 동갑.
톡 해주고 이제야 좀 낯설지가 않네. 아, 창문에 이 기둥이 가려졌어요. 창문 바꿀 거예요. 리모델링 할 겁니다. 예, 대학 기숙사인데 이뻐야지. 룸메이트 데리고 오고. 드릅드릅. 기둥을 먼저 바꿔 하는 건가? 아, 기둥이 필요 없겠구나. 아, 이쁘다. 이뻐, 이뻐. 아, 나 너무 검은색을 좋아하는데 이뻐. 아, 이뻐, 이뻐. 무조건 어둡게. 또르둠 또르둠 또 뚜뚜뚜뚜 뚜루둠 뚜뚜둠 뚜. 바꾸는데 얼마 안 걸려요. 리모델링이 때문에 처음부터 건축하면 오래 걸리는데요. 뭐 기본 그냥 옵션만 좀 추가하는 거니까 금방 합니다. 뚜루둠.